하나님, 좀 어떠세요? 많이 바쁘시죠? 온 우주 만물을 돌보시고 섭리하시느라 매우 바쁠 것 같아요. 너무도 악한 사람들이 많아서 짜증도 나실 것 같아요. 우리도 많이 힘들거든요. 왜 그렇게 연약한 동물들을 미워하고 싫어하고 괴롭히는지 하나님 알 수가 없어요. 만물의 영장인 인간인데 말이죠. 어제도 많은 일이 있었는데 우리 동생 캣맘이 구조한 아이 고양이 이름을 그리라고 지었대나? 그 아이 동물병원에 들어간 거 아시죠? 전에 발견해서 구조했던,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 품으로 간 은총이보다는 많이 상태가 좋은 것 같아요. 물도 먹고 밥도 먹고 성질도 좀 피우더라고요. 잘 치료받고 안락사 고통사 당하지 않고 호전되고 회복돼서 그 아이가 살던 곳에 다시 돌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아셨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이 삶이 행복합니다. 평안해요. 그 행복과 주신 평안이 내 삶의 고통과 찢겨진 상처들을 충분히 덮어주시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렇게 호의를 베풀어 주세요. 특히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말이죠. 선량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선량한 사람들은 더 큰 복을 주시고, 악한 사람들은 그 악의 길에서 돌이키게 해주세요. 그리고 회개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깨달아서 놀라운 큰 은혜와 하나님의 평안을 그들도 맛보게 해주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큰 손으로, 능력의 손으로 연약한 우리를 돌보시고, 특별히 직장에서 생계를 위한 그런 일을 열심히 하다가 목숨을 잃거나 다치는 사람들이 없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여러 가지 일이죠. 그 추석도 앞두고 있고, 우리 하나 돌잔치도 앞두고 있고, 우리 민준이 결혼도 앞두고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그 모든 크고 작은 대소사 가운데에 하나님의 역량이 드러나게 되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시고 배후에서 지도하시며 성령으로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어 끝내는 하늘나라로 들어가게 해주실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를 깨달을 수 있는 대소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뻐요. 세상은 슬프지만 하나님만 생각하면 기쁨과 희망이 솟아오릅니다. 너무도 복잡한 이 시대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이 분주함 가운데에 크고 작은 일 가운데에 살아계신 하나님과 그 사랑과 은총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게 하소서. 승리가 잠을 안 자나요? 해피랑 조이는 지네들 방에 들어갔어요. 승리 아빠도 깊이 잠들었고 이 시간에 신기한 나의 구독자님들이 생각나서 잠이 깼나 봐요. 너무 웃겨요. 나의 구독자님들 지금 18분 그분들을 축복하시고 이 시간 그분들께 가셔서 그분들의 마음의 소원이 무엇인지 하나님 한번 알아봐 주세요. 어디가 아프고 어디가 힘든지, 어떤 갈등이나 혹시 그 삶 속에 작은 어두움이 깃들어 있진 않은지 하나님의 천사들을 보내셔서 점검해 주세요. 어때요? 하나님, 저랑 한번 일해 주세요. 아픈 사람들, 아픈 아이들, 아픈 동물들, 그리고 병 들어가는 이 지구. 제가 뭘 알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아시잖아요. 그냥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4시 16분. 다시 한번 우리 그리 병원에서 잘 치료받고 회복돼서 그 엄마가 기다리는 그 자기 영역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잘 방사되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전에 구조했던 누리는 꼬리가 철사로 묶여서 학대를 받고 그렇게 힘들게 산속을 헤매던 아이 기억하시죠? 그 아이 수술 잘 돼서 지금 친구도 사귀어서 둘이 잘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쪽 캣맘이 잘 보살피고 있고요. 감사해요. 우리 그리도 그렇게 잘 치료받고 회복되어서 아름다운 동산에서 다시는 사고 나지 않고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며 살 수 있게 해주세요. 미움받지 않게 해주세요. 나쁘고 악한 손길이 연약한 생명들을 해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부탁합니다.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의 그늘이 되어주시고 때론 빛이 되어주시고 때론 생수가 되어주셔서 목마른 그들의 영혼의 갈증을 시원하게 적셔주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거, 어떤 거 좋아하고 무엇하기를 즐겨하시는지, 우리가 어떤 생각을 품고 있을 때, 어떤 일을 행할 때 하나님이 와, 좋구나, 좋아, 이렇게 생각하고 반응하시는지 알게 해주세요. 알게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오늘도 그 가정과 그 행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손길을 펴시고 보호하시고 즐거움이 넘쳐나며 평안의 소망이 하늘을 향하여 드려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나님 보내신 천군 천사의 날개로 그들의 삶을 덮어주시고 그들의 길에 막힘이 없도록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과 그리스도 예수의 그 이름이, 그 권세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모두 안녕히 주무세요. 평안하세요. 아멘.